우리 찬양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피곤하고 힘들고 힘든 이 세상 가운데 저희들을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아버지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각 심령 가운데 성령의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저희들은 예 순종하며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 다 같이 우리 봉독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하매. 아멘. 우리는 어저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어, 그래서 자기 부인의 삶은 내면의 문제이며 타락된 옛 자아와의 싸움이다. 이 옛 자아와의 싸움이 가장 치열하고 이 싸움이 날마다 일어나야 한다. 이 싸움이 없다면 우리에게 성장과 변화의 축복도 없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전적인 순종의 마음, 이것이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어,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과는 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서로 어, 보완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기 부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십자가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고생스러운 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무조건 다 십자가는 아닙니다. 우리도 아마 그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어, 자기 남편이 십자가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을, 예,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남편이 교회를, 교회도 잘 안 다니고, 어, 자기가 하나님을 믿는데, 예, 크게 협조를 안 하고, 예, 그렇게 하면, 어, 자기 남편이 십자가다고, 자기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십자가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시고, 예, 시어머니가 십자가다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어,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 속에는 십자가를 정의할 때 사명을 의미합니다. 사명. 그러나 또 사람들은 오해를 하죠. 사명이라 함은 선교사님들이나 목사님들이나 특별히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일에 전적으로 부름을 받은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사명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다 맞지는 않습니다. 사명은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더 정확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부르셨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사명을 주기 위하여 부르셨습니다. 이게 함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사명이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에 yes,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누구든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대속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목적을 한시라도 잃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에게 사명이고, 여기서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우리 각자가 지고 이루어야 할 그 사명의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이 사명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도 여기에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어, 교회를 다니면서 어, 구경꾼이나 방관자나 또는 형식적이고 선데이 크리스천이나 그런 모습을 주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원하십니다. 여러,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부분이 동의가 되어야 우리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겠습니까? 나에게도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하여 어, 여러분이 확실하게 사명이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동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하여 동의하셨다면 두 번째는 그러면 내 십자가는 뭘까? 자기 십자가에 대하여 깨닫고 발견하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어, 나에게 사명이 있는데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에, 사명을 위하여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에 동의 안 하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십자가 사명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도 모릅니다. 자, 사명은 어, 무엇일까요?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걸까요? 우리가 사명의 십자가, 이 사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아마 쉽게 나의 사명을 깨닫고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십자가의 사명의 이 개념 속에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현 위치에서 하고 있는 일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명은 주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가 속해 있고 내가 일하고 있고 살고 있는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 이 영역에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그 직장 가운데 여러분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직장에서 주님, 제가 왜 여기에서 일해야 합니까? 주님, 여기에 나를 보내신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사명을 위한 퀘스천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우리가 이 사명을 깨닫고 발견하고 그 사명에 대하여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개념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 십자가의 이 개념, 사명에 대한 개념을 돕기 위해서 제가 아, 묵상하면서 아, 깨닫게 된 개념들을 쭉 제가 한 문장으로 이렇게 문장 문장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십자가는 이 십자가의 사명의 개념의 특징이 있습니다. 십자가 사명은 철저하게 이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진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이 뜻에는, 이 사명에는 이타적인 것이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 사명은 사랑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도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서 주님의 뜻에는 사랑이 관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십자가의 사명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는 길이 십자가의 사명 가운데 있습니다. 내 뜻이 아니에요. 주님의 뜻이에요. 네 번째는 십자가의 사명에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 뭘까요? 영혼 구원과 관계가 있습니다.
영원 구원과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십자가의 사명에는 썩어지는 밀알과 같은 희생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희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십자가의 사명에는 힘들고 고난의 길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의 뜻에는 주님의 영광이 그 속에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왜 십자가의 길로 초청하셨을까요? 그래, 니네 한번 고생해봐라. 그러면서 우리를 죽도록 고, 의미도 잘 모르는 그런 고생을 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이 십자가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셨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제가 어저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흥분되고 기뻤던 게 뭐냐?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길에는 주님의 뜻에는 주님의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해피엔딩입니다. 자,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목사님, 그게 무슨 해피엔딩입니까? 수많은 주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고 헌신하여 주님께 모든 희생을 하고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목배임을 당하고 총살을 당하고 온갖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어요. 그게 어떻게 해피엔딩입니까? 그거는 그것만 봐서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어떻게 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게 뭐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는데, 여기도 영광이 나옵니다. 주님이 뭐가 모자라거나 부족해서가 아니고 우리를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셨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얘기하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고생스럽고, 아, 힘든데, 아, 이거 좀 안 하면 안 되나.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잘못 깨달은 것입니다. 아, 물론 십자가의 길은 희생이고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요, 이 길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이 십자가의 길로 초청하신 것은 우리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를 동참시키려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길은 우리에게 부담이 아니라 영광입니다. 기쁨입니다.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나요? 제가 이 일을 위해서 살기 원합니다. 내가 죽어도 죽더라도 이 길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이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일곱 번째요. 십자가 사명에는 보람과 기쁨과 행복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보람, 기쁨, 행복이 이 십자가의 길에 있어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사명을 깨달은 사람은 억지로 마지못해서 가는 길이 아니라 자원하여 기쁨으로 선택해서 가는 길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제가 선교사로 헌신했던, 기도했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저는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렇게 고등학교 때 기도했던, 울면서 기도했던 것이 지금 생각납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사회에 빨리 나가서 돈 벌고 사업하려고 공고에도 진학을 했는데 주님을 만나니까 그게 보람 있는 의미 있는 인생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나를 받아달라고, 나를 써달라고, 나를 주님 앞에 가장 보람 있는 삶이 무엇일까? 가장 기쁘고 행복한 길이 뭘까? 내 자신을 드리고 헌신하고 주님이 기뻐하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제 삶을 드리겠습니다. 그 기도를 하면서 엉엉 울었어요. 너무 기뻐서, 너무 감격해서 내가 이 일에 쓰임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울었던 거예요.
자, 이래도 십자가의 사명의 길이 부담이 되고 망설여지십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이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하늘을 우러러 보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그 우편에 예수님이 서서 자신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앉아, 예수님이 앉아 있는 것도 아니고 돌에 맞아 죽는 스데반을 바라보면서 서서 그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이 그걸 바라보면서 날라오는 돌이 아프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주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자신을 향하여 돌 던져서 죽이는 저들을 향하여 주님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알지 못해서 저럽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 사랑과 이 기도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걸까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마음처럼 똑같이 주여 저들을 용서해달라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기도를 똑같이 드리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에는 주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 힘으로, 그 기쁨과 그 행복으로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 억지로 믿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이 사명의 삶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이 영광에 우리를 초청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보람있고 행복하고 기쁨이 있는 그 인생은 우리가, 우리 각자가 우리 삶 속에 맡겨진 주님의 뜻, 주님이 기뻐하는 일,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고, 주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싶어요. 그렇게 기도도 하시고 그 십자가를 발견도 하시고 그 일에 헌신하셔서 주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지금까지는 십자가를 지는 이것이 고생, 고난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이 길에 초청하시는 그 뜻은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를 참여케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진 내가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시는 그 뜻을 깨닫고 그 사명에 헌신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이 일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주여 깨닫고 헌신하는 놀라운 기쁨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